안녕하세요. 수박씨TV 친구들 반갑습니다. 다시 돌아온 MC 지영입니다. 여러분들은 평소에 공부를 어떻게 하시나요? 제가 중학생 때는 인강을 많이 활용을 했었는데요. 인강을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궁금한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중학생 때 왜 수박씨닷컴으로 공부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마 중학교 1학년 때쯤이었을 거예요. 그때 제가 이 O2 책을 활용해서 과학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중간에 너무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막 뒤지다가 앞에 지금은 여기 이렇게 콕강의 부분으로 바뀌었지만 저 때는 100시간 무한수강 이용권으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아, 수박씨닷컴 한번 해볼까? 해서 했다가 너무 그 강의가 저에게 잘 맞아서 어머니께서 전과목 무한수강을 해보는 게 어떻냐는 권유로 제가 수박씨 무한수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인강을 잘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국어랑 영어는 학교에서 활용하는 교과서 출판사로 활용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국어랑 영어는 출판사별로 수록되어 있는 지문들 그리고 내용들이 싹 다 다르기 때문에 다른 출판사 거를 수강을 해봤자 도움이 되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국어를 천재 노를 사용했고 영어는 YBM 거를 사용을 했었는데 심지어 수박씨에는 국어랑 영어가 전 출판사가 다 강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골라서 수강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사회, 역사, 수학, 과학은 수록되어 있는 내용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이 공통 강좌를 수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혼자 인강으로 공부하는 거 괜찮은가요? 인데요. 일단 공부를 저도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인강으로 혼자 했으니까 정말 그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무한수강을 수강을 하다 보면 담임 선생님이랑 상담 전화도 하고 그리고 쪽지도 주고받으면서 나에게 어떤 스타일이 잘 맞고 어떤 많은 수강 방법들 그리고 학습 방법들이 있는지도 쪽지로 많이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부담을 갖지 않고 수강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알파온이라는 서비스도 열려 있는데요. 그 서비스는 화상학습 같은 프로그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인강을 들을 때 실시간으로 나의 모습을 촬영한 거를 코치님께 전해드리면서 끝까지 집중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인강을 어떻게 스스로 활용하고 계신가요? 제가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면 100% 인강을 잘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평상시 내신 공부할 때 일단 수박씨 강좌 카테고리에 보시면 내신 완성도 있고 막 방학 속성으로 할 수 있는 강좌도 있고 진도 완성 뭐 이런 강좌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내신 완성 강좌를 많이 사용을 했어요. 일단 내신 강좌를 들어가시면 내신 커리큘럼에 맞게끔 강좌도 잘 되어 있을 뿐더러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풀이 강좌도 잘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신 기간 때나 방학 때 뭐 이때는 내신 강좌를 활용하거나 방학 속성 강좌를 활용하는 등 그렇게 자신의 시기에 맞는 강좌를 제가 잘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험 기간이 다가올 때일수록 저는 인강을 더욱더 활용을 했습니다. 일단 콕강의라는 부분이 있는데 공부를 하다가 예를 들어서 이 O2 부분에서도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여기 이렇게 예를 들어 산과 염기 부분에서 이 개념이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켜서 이렇게 개념 키워드 그리고 교재 검색으로 핵심만 바로바로 찾아 듣는 콕 강의 서비스를 이용을 했습니다. 일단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과목, 그리고 문제집, 그리고 자신이 해당하는 학년 학기, 그리고 상세 교재를 선택하고 검색할 수 있는 페이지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12페이지였으니까 여기다가 12페이지를 검색하면은 이 12페이지에 해당하는 이게 나오죠. 2019 O2 과학 3학년 2학기 전범위 안현정 선생님 강좌 1분 30초 내지 5분 내외로 이렇게 자신이 몰랐던 부분을 바로 이렇게 콕콕 검색해가지고 수강할 수 있어서 제가 굉장히 시간을 단축했었습니다. 그리고 자, 무한수강 그리고 알파원 서비스를 들으면서 이용했던 서비스 중에 하나가 질답온 기능인데요. 다른 과목은 잘 모르겠으나 과학이랑 수학 같은 경우에는 공부하다가 모르는 문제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찍어가지고 질답온 기능 서비스에다 올리면 10분 내지 20분 안으로 답변이 오기 때문에 그 즉시 즉시 제가 모르는 개념들을 확인할 수 있고 또 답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인강 그리고 수박씨닷컴을 어떻게 하면 100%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팁들을 활용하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를 해나가면서 자신만의 학습 스타일을 찾아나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많은 내용들에 대한 동영상들이 업데이트될 예정이니까 꼭 수박씨TV 구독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